시작하면 카메라랑 마이크 켜졌나요? 안녕하세요. 연수구체육회 장진호 지도자입니다. 오늘은 어, 전신 스트레칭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오늘 같이 수업 참관해서 도와주실
이어진 지도자입니다.
유현진 전사입니다.
네. 오늘은 그럼 간단하게 정적 스트레칭 먼저 시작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목 발목 먼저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관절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짧게 이 안쪽 내전근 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어나서 허리 크게, 골반 크게 움직이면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허리 펴시고 어깨에다가 손 올려주신 다음에 크게 돌리실 수 있는 한 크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손목, 아, 팔꿈치 펴셔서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리고 이 상지에서 큰 근육이 손목은 조금 이제 훈련해 줄 건데, 이 손을 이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피셔, 굽히셔가지고 어깨를 이렇게 으쓱으쓱 들어주는 동작 할 겁니다. 자, 십 회. 하나. 자, 내리실 때도 천천히 꾹 눌러주시면서 올리실 때도 꾹 힘주셔서 올리실 수 있는 한 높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목 스트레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아, 허리에 손 올리시고 목 천천히 크게 돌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손으로 턱에다가 손가락 대주신 다음에 손으로 손가락 쭉 미셔서 목 쭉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로 그대로 뒤통수에 손 올리셔서 아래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늘 스트레칭은 우선 하체 먼저 해줄 거기 때문에 앉아서 진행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앉으, 앉으신 채로 허리를 펴시고 이 발가락들이 내 얼굴을 쳐다본다 하는 생각으로 발가락을 쭉 당겨주세요. 그 상태에서 허리를 펴주시고 손을 그대로 앞으로 천천히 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햄스트링 뒤쪽, 허벅지 뒤쪽을 쭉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앞으로 천천히 호흡을 후 뱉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지금 이 자세 그대로 유지하면서 호흡을 한번 후 뱉으시면서 조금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 뱉으시면서 후 다시 일어나셨다가 자, 똑같이 한 번 더 반복할 거예요. 처음에 호흡 뱉으시면서 내려가고 두 번째 들어갈 때 호흡 한번 깊게 후 빼시면서 더 깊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붙여놓으시고 발가락 끝 쭉 당기시고 자, 호흡 뱉으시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그대로 한쪽 다리는 냅둬주시고 오른쪽 다리만 바깥쪽으로 살짝 빼주겠습니다. 자, 이번엔 허리를 똑같이 펴시고 옆으로, 상체를 옆으로 해서 발가락 쪽으로 당겨주실 건데요. 항상 유지해야 하는 거는 이 발가락 끝이 얼굴을 쳐다보게끔 쭉 계속 당겨놓고 계셔주시면 됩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똑같이 호흡 뱉으시면서 조금 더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후. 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한 번 더 할 거예요. 호흡하시고 자, 두 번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 끝 당겨주시고 허리 펴주시고, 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하시면서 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반대로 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과 동일하게 허리 펴시고 발가락 끝 당겨주시고, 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하면서 후. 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호흡 올려, 올려놓으시고, 자, 두 번째 세트 똑같이 동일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펴시고 발가락 끝 계속 인식해서 당겨주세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 뱉으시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이번엔 다시 앞으로 자세를 바꿔주시고, 평상시에 그냥 앉아 계시는 자세에서 이 나비 자세를 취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허리를 최대한 펴주신 다음에 손으로 발가락을 이렇게 쭉 당겨주시고, 손으로 이 발가락을 당긴다는 느낌으로 쭉 해서 허리를 펴주시고 무릎을 땅에 붙인다. 그래서 힘을 쫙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쭉 펴주시고 그대로 흔들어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럼 이 허리 펴고 있는 거를 손가락을 뗀 채로 유지 한번 해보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다리 조금 당겨주시고 똑같이 앞으로 뻗어줄 겁니다. 손 앞으로 뻗어주시고 천천히 내려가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똑같이 호흡 뱉으시면서 앞으로 상체 쭉 더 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일어나실게요.
똑같이 다시 발가락을 걸어주시고 허리 당겨서 두 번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손가락 떼시고 허리 펴고 계시고 앞으로 뻗어주신 다음에 천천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 후 뱉으시면서 조금 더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자, 아까 했던 자전거 자세 다시 취해주신 다음에 이번엔 엉덩이 한번 스트레칭 해줄 겁니다. 그래서 편하신 발 먼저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자, 무릎 위에 이렇게 사자 그릴 수 있도록 무릎 위에 올려놔 주세요. 그리고 허리는 똑같이 펴주시고 이 떠있는 무릎을 살짝 눌러주신다 생각하시면서 꾹꾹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자세를 유지해놓고 이 채로 한 번 더 자전거를 내려갈 겁니다. 똑같이 발가락 끝은 당겨와 주시고요. 대신에 엉덩이를 풀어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발 조금 더 허벅지 쪽으로 조금 더 당겨 보시겠습니다. 허리 펴시고 발가락 끝 당기시고, 자, 앞으로 손가락 뻗, 손 뻗으신 다음에 다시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똑같이 후, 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천천히 일어나시고 똑같이 다시 한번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내려가실게요. 발가락 당겨주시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 후 뱉으시면서 내려가겠습니다. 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일어나시고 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털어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려갈게요. 발가락 끝 당겨주시고 허리 펴시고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후 뱉으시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어나실 때도 천천히.
자, 다시 풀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하시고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 뱉으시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후. 자, 똑같이 이번엔 완전히 둔근만 풀어주기 위해서 이 상태 그대로 뒤로 누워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다리는 사자를 유지해놓고 그대로 누, 누워주시겠습니다. 그래서 누워주신 다음에 떠있는 지금 오른발을 왼발 위에 올려놓으셨다면 왼발을, 왼발을 오른발 위에 올려놓으셨다면 오른발을 당겨주세요. 쭉 당겨주시면서 허리는 그대로 붙여놓고 다리를 최대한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호흡하시면서 쭉 더 당겨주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어나서 발 바꿔주시고 그대로 한 번 더 누워서 당겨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하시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어나서 풀어주시고, 자, 둔근 한 번 더 처음에 하셨던 발 다시 올리시고 내려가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Do I even have a choice? I'm gonna have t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호흡하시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올라와서 발 바꿔주실게요. 자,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이렇게 이 뒤쪽, 어, 하지의 뒤쪽을 좀 많이 풀어줬는데 이번에 이제 앞쪽을 풀어주는 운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혹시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동작을 수행하기 어려우니까 이 동작은 좀 넘어가도록 하고, 이 수행이 가능하신 분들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평상시에 이 무릎 꿇어 앉는 자세를 취해 주신 다음에 이 양손을 이 상체보다 뒤쪽에다가 지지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 그냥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동작이 아닌 이 발등이 땅을 민다라는 느낌으로 땅을 쭉 한번 밀어 보실게요. 자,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돌아오시고. 자, 이 땅을 쭉 차시면, 이 발등으로 땅을 차시면은 이 앞쪽 허벅지가 쭉 늘어나는 느낌이 나면서 좀 굉장히 개운하실 거예요. 자, 두 번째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손 짚어주시고 쭉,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여진쌤 앞으로 좀 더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빠지고, 이거는 사 세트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쭉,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중요한 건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거나 이 허리에 무리가 오지 않게끔 해야 되니까 항상 중요한 게 허리를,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게 아닌 발바닥이 땅을 쭉 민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허벅지에 자극이 딱 잘 오거든요. 그거 주의하면서 마지막 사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발 짚어주시고 갈게요. 자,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이렇게 이 앞쪽, 허벅지 앞쪽, 뒤쪽 해드렸, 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이 장요근이라고 하는 다리와 이 골반 쪽에 붙어있는 근육을 늘려줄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 저희가 하는 런지 자세 비슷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아, 제가 시범을 위해서 앞에서 몇 분, 몇 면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런지 자세를 취해주시는데 이 무릎이 바닥에 닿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이 바닥에 닿고 이 근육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렇게 여기가 쭉 늘어날 수 있도록 이 반대발을 앞으로 더 뻗어주세요. 그리고 여기가 쭉 늘어나도록 앞으로 쭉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반대 팔을 반대쪽으로 쭉 늘려주시면 더 개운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가능하신 분들은 이 두 번째 동작을 수행해 주시고, 안 되시는 분들은 무릎에다가 손을 올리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호흡하면서 이, 이 두 번째 동작이 되시는 분들은 살짝 꺾어줘 보실게요. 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바로 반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꺾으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개운하게 한번 풀리실 텐데 이것도 똑같이 삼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초 쉬었다가 저희가 되게 쉼없이 그냥 바로바로 동작을 좀 연결을 해드렸는데 스트레칭이기 때문에 막 크게 쉬는 시간을 많이 가져갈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쉬는 시간을 조금 되도록이면 짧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흡하시고 자, 다음 세트 진행해볼까요? 똑같이 반대로 처음 시작했던 발 만들어주시고 상체는 옆으로 기울인다가 아니라 이 옆구리와 이 다리 쪽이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살짝씩 보내주시면 좋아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살짝씩 늘려주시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늘려주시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쉬는 시간 동안 호흡 좀 길게 가져가시면서 <clears throat> 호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쭉 늘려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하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쭉 위로 뻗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살짝 제끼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자리 앉아주시고. 자, 오늘은 이렇게 하체 스트레칭으로 진행을 했는데 아마 다음 주에는 상체 스트레칭, 그리고 그 이후에는 아마 다른 선생님이 진행을 해서 이제 많이 운동이 바뀔 텐데 좀 꾸준히 참여하셔서 운동에 좀 재미도 붙이시고, 어, 꾸준히 참여할 수 있는 동기가 저희 체육회 그 라이브 노량은행이 꾸준히 참여하실 수 있는 동기가 될 수 있도록, 어, 가능하시면 잊지 않고 월요일에는 운동 참여하실 수 있도록 좀, 어, 저희 일레븐 라이브 참석을 하셔서 어, 운동의 기초 방법들도 좀 배우시고 또 참여하는 재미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저 진짜 시계, 시계가 안 보여요.
아, 진짜? 오십사, 오십삼 분?
아, 삼십 분이 안 되구나.